약초로 백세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 또 산에 한번 올라와 봤습니다. 자, 여기는 이 명자나무도 자라고 있습니다. 나중에 이 열매는 이 모과와 비슷하도요. 이 조금 작습니다. 울퉁불퉁하게 아주 못생기게 생겼는데 약효 성분은 많고 이 약효도 뛰어난 이 나무입니다. 나중에 이 열매가 달리면 이 촬영하겠습니다. 자, 예쁘죠? 꽃의 모습입니다. 군데군데 많이 피고 있습니다. 이 산기슭의 양지 바른 곳에서 잘 자라는 이 꿀풀과의 여러 해살이 풀이고요. 이 꽃은 입술 모양으로 이 자주빛으로 이렇게 양쪽으로 돌려나면서 핍니다. 한방에서는 온포기를 하고초라 하여 약재로 이용하고요. 잎줄기는 여름에 말라 완전히 없어지고 이 다음 해에 뿌리에서 잎줄기가 나오는 이 특이한 식물이라 하여 하고초라 부릅니다. 여름에는 이 줄기가 바짝 말라 완전히 없어진다고 합니다. 줄기는 이 꿀풀과의 특징처럼 이 네모지면서 자랍니다. 털이 많이 나 있고요. 이 서늘한 성질이고 맛은 맵고 쓰며 독성은 없습니다. 이 꽃의 색깔은 다양하고요. 여름에 꽃이 필 무렵에 채취하면 약효가 제일 좋습니다. 지금 이때쯤 채취하면 좋다는 뜻입니다. 또한 꽃이 필 무렵에 전초를 채취하여 그늘에 말려 달여서 약차로 이용하고요. 어린 순은 데쳐서 맵고 쓰기 때문에 찬물에 우려내어 나물 무침으로 먹습니다. 꽃을 포함한 전초는 그늘에 살짝 말려서 담금주로 담아서 먹고요. 동의보감에서는 이 간을 맑게 해주어 눈을 건강하게 하며 높은 혈압을 내리고 이 미생물, 바이러스죠. 그것을 억제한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직 꽃이 피지 않았는 것도 있습니다.
이 폴리페놀, 루틴, 사포닌, 플라보노이드, 루테올린, 각종 비타민, 미네랄, 식이섬유, 이 베타카로틴 등이 풍부하게 들어 있습니다. 효능으로서는 이 갑상선 질환 정상치료에 좋습니다. 갑상선은 우리 몸의 에너지와 대사성, 체온, 심장박동 등 이 다양한 기능을 조절하는 호르몬을 만들어내는 기관입니다. 이 몸속의 세포들이 정상적으로 작동하도록 돕는 역할을 하고요. 여성들에게 많이 나타나며 주로 출산 전후와 갱년기 증상으로 오는 확률이 큽니다. 만성 피로감이 느끼며 기분의 잦은 변화, 탈모 증상, 불면증, 우울증, 목이 붓거나 뭔가 걸린 느낌 등이 나타납니다. 이 호르몬의 균형을 적절하게 조절하여 이 갑상선 기능 저하증, 갑상선 기능 항진증에 좋고요. 바이러스에 감염되어 이 피부에 포진과 이 홍반이 일어나는 헤르페노바이러스 감염을 억제합니다. 헤르페스 감염이죠. 또한 이 항바이러스, 박테리아를 억제하는 효능이 탁월하고요. 이 구강염, 인후염, 편도선염 등의 염증성 질환을 줄여주는 효과에 좋습니다. 항염 효과, 항산화 효과로 피부염, 피부질환 치료에 탁월하고요. 이 피부에 생기는 염증 반응으로 알레르기 피부염, 접촉성 이 피부염, 이 지루성 피부염, 아토피 피부염 치료에 탁월합니다. 또한 무좀, 습진, 두드러기, 옴 등을 치료하는 효과가 크고요. 이 노화를 촉진하는 활성산소를 크게 줄여주어 이 피부 재생을 촉진하여 이 피부를 건강하게 합니다. 간 해독작용이 빠르며 간을 건강하게 하고요. 간의 염증을 줄여주고 간질환을 예방합니다. 지방간을 크게 줄여주고 해독작용이 탁월하여 알코올 분해 속도가 빨라 알코올성 간질환에 좋고요. 항산화 작용이 강하여 간세포 손상을 방지하고 간세포 재생에 탁월합니다.
복부 비만으로 간지방 축적을 유발하는 비알코올성 지방 간질환을 예방하고요. 간의 염증을 줄여주어 간염, 간경화, 간암, 황달에 좋은 보석 같은 약초입니다. 이 간세포의 독소를 제거하는 효과가 아주 큽니다. 또한 이미 몸속에 들어온 암세포 씨앗을 말라 죽이는 항암 효과도 강합니다. 이 4대 항암 약초라고 부르죠. 암세포만 골라 죽이는 저격수 역할을 합니다. 간암, 자궁암, 유방암, 갑상선암, 위암 등의 암치료 보조제로 사용하고요. 소화기 건강에 좋아 위장을 건강하게 합니다. 소화불량, 속쓰림, 위통, 신물이 올라오는 증상의 역류성 식도염, 명치통증, 기능성 소화불량, 메스꺼움 증상 등이 나타납니다. 위가 튼튼해져 위염, 위궤양, 위암 치료에 좋아 위장질환을 개선하고요. 묵은 숙변을 배출하여 변비 탈출에 좋아 장이 편해집니다. 갑자기 살이 찌는 증상을 억제하여 체중이 증가하는 억제력이 강합니다. 이 식습관의 변화와 운동 부족, 스트레스와 수면 부족, 호르몬 변화로 잘 나타나고요. 또한 과도한 약물의 복용, 질병 또는 건강 악화로 많이 발생합니다. 이러한 증상들을 방지하는 효과가 크고요. 당뇨병에 정말 좋은 약초입니다. 이 당뇨 원인인 췌장의 베타세포를 재생 촉진하고 활성화합니다. 몸속에 들어오는 이 포도당의 흡수를 조절하고 소변으로 빠져나가는 당을 조절해 줍니다. 인슐린 저항성을 개선하여 인슐린 분비를 촉진하고요. 이 고혈당으로 고생하는 당뇨병 환자의 이 췌장을 아주 좋게 합니다. 제1형, 2형 당뇨병과 합병증을 예방하는 좋은 약초입니다. 먹는 방법은 이 동영상 초반에 나와 있으며 전초, 이 꽃을 포함한 것을 말합니다. 채취하여 그늘에 말려 20g을 달여 여러 차례 나누어 먹으면 좋습니다. 쓰면 꿀을 첨가하면 좋고요. 주의할 점은 임산부는 먹지 않는 게 좋으며 저혈압 있는 사람은 먹지 않는 게 좋습니다. 하지만 너무 좋다고 많은 양을 먹으면 안 됩니다. 이 약초로백세는 다음 영상으로 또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